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하체 쪽 복부 강화에 도움이 되는 그런 동작들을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앞서서 다리를 한번 모아 보실까요? 자, 모아서 양손 모으고 먼저 숨을 후 뱉어내고, 자, 숨을 마시면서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손끝 쭉 끌어올리고 후. 한 번 더. 손 위로 쭉 후. 자, 손을 턱에 대고 위로 쭉 끌어올리겠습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후. 내리고, 자, 옆으로도 후. 반대쪽 내리고. 자, 어깨를 한번 끌어올려 볼까요? 어깨 한번 위로 쭉 끌어서 뒤로 말면서 내리고, 한 번 더 내리고, 한번 당겨줄게요. 허리 후. 돌아오고, 자, 반대쪽도 당겨주고 허리 돌아오고. 자, 골반을 한번 쭉 밀어내 볼까요? 골반 앞으로 쭉 밀어내고 돌아오고, 자, 대각선으로도 한번 쭉 밀어낼게요. 돌아오고, 반대쪽 대각선 밀어내고, 자, 골반 천천히 돌려줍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돌리고, 자, 무릎을 한번 이렇게 당겨줄까요? 내리고 반대쪽도 당겨주고 제자리. 뒤로도 한번 발바닥을 최대한 엉덩이에 딱 붙일 정도로 쭉 당겨주세요. 반대쪽 당기고, 자, 손발 털어냅니다. 손발 털어내고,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knee up, knee up을, knee up 동작을 할 건데 무릎을 최대한 배꼽, 배꼽 이상으로, 배꼽보다 위쪽으로 쭉쭉 당겨주시는데, 어, 무릎이 힘 아프신 분은 어, 조금만 살짝만 올리셔도 되는데 괜찮으신 분은 쭉쭉 끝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자, 제가 잘 보이게 옆으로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고. 자, 두 번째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쭉 허리 높이까지 쭉 차 올리는데, 자, 손을 만세, 만세한 상태에서 하나, 둘, 번갈아 가면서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호흡을 크게 마시고, 숨을 크게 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후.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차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손 딱 짚고, 어, 중심을 딱 잡아준 상태에서 발만, 발만 옆으로 쭉 차올릴게요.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후.
자, 그 다음, 그 다음 동작은 자, 손을 귀 옆에 이렇게 대볼까요? 귀 옆에 댄 상태에서 자, 최대한 다리를 옆으로 똑같이 끌어올리는데 이번에는 옆구리를, 옆구리를 같이, 같이 이렇게 같이 만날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자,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마시겠습니다. 숨 마시고 후 뱉어내고 다시 숨 후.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매트 기어가는 자세로 방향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을 대고 무릎 대고 자, 손 바닥 지탱하고 자, 손을 먼저 하기 전에 한번 등 한번 좀 끌어올리고 시작할까요? 자, 숨을 크게 마시면서 후. 다시 숨 위로 후. 숨 후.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손을, 손을 바닥을 딱 짚고, 바닥을 딱 짚고, 자, 먼저 플랭크 자세로. 자, 오른발 쭉 밀어내고, 왼발 쭉 밀어내고, 잠시 정지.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오른발 무릎을 배꼽 쪽으로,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배꼽 쪽으로 쭉쭉쭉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무릎 내리고 아기 자세로 후.
자, 천천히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올라온 상태에서 이번에는 누워서, 누워서 해볼게요. 누워서, 자, 우리 많이 하던, 많이 했던 동작인데, 자, 발을 위로 쭉 끌어올리겠습니다. 쭉 끌어올리고, 자, 올리고 이 상태에서 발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자, 이 동작 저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발끝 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줍니다. 내려서 그대로 바닥 누르고, 자, 무릎을 접어주세요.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자, 손은 만세. 자, 만세한 상태에서 우리 그냥 살짝만 올라서 무릎 터치하고 내려가는 동작 아시죠? 자, 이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양옆으로 내리고 후. 자, 다시 한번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이 사이클을 한 번 더, 한 번 더 진행할 건데 기억하시죠? 일어나서 했던 동작, knee up, 무릎 쭉쭉 끌어올렸던 동작부터 어, 누운 자세까지 쭉 연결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숨을 한번 크게 마셔볼게요. 후, 뱉어내고 한 번 더 숨, 후. 자, knee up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손 허리에 얹고서 중심은 가슴은 쫙 펴고 쭉 펴고 무릎만 쭉쭉 끌어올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고요. 그 다음 동작. 그 다음 동작은 쭉쭉 발 킥, 킥을 해주시는데 손은 만세에서 같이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만세 올리고, 자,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후. 자, 숨을 크게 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후. 자, 손 허리, 손 허리. 자, 발을 옆으로, 옆으로 쭉쭉 끌어올릴게요. 허리 높이까지. 후. 열, 스무 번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그 다음 동작. 그 다음 동작은 발을 쭉쭉 끌어올리는데 옆구리기 같이, 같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열고 연 상태에서 스무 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 동작 바로 들어갑니다. 자, 매트에 무릎 대고, 무릎 대고, 자, 먼저 손을 딱 매트 누르시고, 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잠시 정지. 자, 오른발부터 쭉쭉 끌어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내리고 아기 자세로 후. 자, 천천히 그대로 올라와 줍니다. 자, 이번에는 매트에 머리를 대고 눕도록 할게요. 자, 머리를 대고 머리를 댄 상태에서 자, 손은 허리 옆에, 자, 두 발 쭉 끌어올리세요. 발끝 쭉 올리고, 자, 옆으로 열었다 닫았다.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무릎 세워주시고 후. 자, 손 위로 만세. 자, 그대로 무릎 터치 올라갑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후. 자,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허리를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자, 멈추고, 자, 고개도 좌우로 움직여 볼까요? 자, 멈추고, 자, 오른발, 왼발을 접어서 오른발로 눌러주세요. 눌러서 그대로 꾹 누르고 상체는 그대로 편안하게.
자, 돌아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꾹 눌러주고. 자, 그대로 올라오고. 자, 두 무릎 접어서 다시 한번 쭉 당겨주세요. 풀고 한 번 더 쭉 당겨서 이마 올려주고. 자, 내리고 굴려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 번, 열 번 굴려서 일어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제자리 돌아오시고. 자, 허리는 바르게 편안하게 딱 펴주시고. 자, 기울기 들어갑니다. 후. 반대. 후. 한 번 더. 후. 반대쪽. 후. 풀고. 자, 허리도 한번 쭉 틀어주고. 반대. 반대. 제자리. 자, 손 앞으로 쭉 펴주시고. 자, 뒤집어서 팔꿈치 모아주시고. 한 번 더 앞으로. 다시 한번 모아주시고. 자, 손 이번엔 위로 쭉 기지개 켜듯이 쭉 올리고. 옆으로 후. 한 번 더 할까요? 자, 위로 쭉 기지개 켜겠습니다. 옆으로 후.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